저희가 먼저 카트라이더 결승전이 진행이 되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카트라이더 결승전 경기 규칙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스피드전 매우 빠름으로 진행이 되고요. 저희가 총 7경기 합산 포인트로 등수가 결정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뭐 그 6명이 경기하는 것이 약간 차이가 있을 뿐 국제 룰이에요, 이게요. 예.
그럼요, 그럼요.
스탠다드 국제 룰에 준해서 저희가 갑니다. 자, 그러면 경기 시작하기 전에 동아리 홍보 영상 어제 재밌었거든요.
네.
자, 동아리 홍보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제가 보면서 제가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들어갔습니다.
예.
자, 정용훈.
자, 좁은 곳. 네.
계속 김도현이 바짝 따라 붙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오.
아무래도 이제 맵들이 다 김도현이 역전하네요.
그렇지. 다시.
자, 다시 업치락 뒤치락 좋아요 지금.
자, 결국 아직까지 정용훈.
네. 자, 정용훈이 일단 앞서고 있고요. 자, 여기서 김도현이 앞서갑니다.
네. 그렇죠. 바깥 하다가 밀렸고요. 다시 뒤에서 아, 사고.
네. 자, 정용훈 견제 많이 들어오는데요. 아무래도 에이스다 보니까 지금 견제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조재만은 약간 타이밍 좀 늦었고요. 3위.
네. 이제 김도현이 앞서고 있습니다.
예. 자, 따라가는 쪽에는 어드밴티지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뒤에서 부스터가 가는 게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얼마든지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네. 자, 뭐 좁혀주나요? 넓은 데서.
네.
자, 이렇게 가다가 부터보고 90도!
자, 인코스!
유턴!
정용훈이!
네, 안쪽 올렸어요.
다시! 야! 아직 몰라요. 자, 김도현이 다시 쳐냅니다.
아직. 네, 인코스 라인 좋아요.
자, 인코스! 정용훈! 야, 미쳤어요.
라인.
야, 뭐 쇼트트랙인가요?
와. 예.
예.
와.
야, 다시 한번 인코스. 야.
그렇죠. 자, 강은서 앞서 4등 했던 선수고요.
네.
야, 인코스.
자, 인코스로 들어가나요? 조재만 밀렸어요.
와, 이거는 예, 이거 킬 당했습니다.
조재만이 밀렸어요.
이게 로드킬이죠.
예.
거의 정용훈에게 당한.
네, 로드킬급이었어요, 진짜.
예.
우리 정용훈 선수가 인코스를 진짜 잘 따내네요.
맞습니다.
네. 정용훈 실수하네요.
아, 그 얘기 하자마자 대형 사고 아래쪽으로 갑니다. 이거 탄력 팍 주거든요.
네, 밑으로 빠졌죠. 자, 강은서가 치고 올라가. 네. 자, 이번 판 강은서가 조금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네, 강은서, 정용, 정용훈 2등?
자, 정용훈 또 치고 올라옵니다.
예.
야, 매서워요.
자, 요거 잡을 수 있을, 아, 안 보여요. 어디 갔나요, 정용훈?
드리프트에서 한번 박았어요.
네, 3위로 쳐졌고요. 이제 박재우.
네. 강은서와 박재호의 싸움입니다.
네.
자, 우리 박재호 선수.
앞서 이거 피니시 얼마 남지 않았겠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정용훈 3등이고요.
예, 정용훈이 큰 사고 몇 번 유발했었는데, 아, 차이 모르죠?
예. 자, 박재호 박았고요.
네, 예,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정용훈 또 따라옵니다. 자, 여기서 과연, 또 박았어요. 여기서 좀 아쉽게 또 박아버렸네요.
아, 네,
이렇게 되면 강은서, 잠깐만요. 자, 김도현 뭐죠? 자, 김도현 뭐죠?
그렇죠. 김도현, 네, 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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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자, 김도현, 김도현 뭐죠? 흔들흔들 마지막에 박았습니다.
아, 조재만이, 예,
자, 이렇게 되면 강은서가 1등을 차지합니다.
네.
예?
예, 정용훈 미쳤습니다.
예. 아니 2등선에서 사고 크게 나가지고 대형 사고로 연결되면 진짜 올리타도 됩니다.
야. 네, 지금 2등이랑 격차가 엄청나거든요.
예.
자, 바짝 쫓아가는 김도현.
그렇습니다. 와, 이제 뭐 곧 들어갈 텐데 1등, 4등, 1등, 또 1등 할 분위기입니다.
예. 네, 아, 지금 여유 부리죠.
예.
야, 정용훈 대단합니다.
피니시.
야, 피니시.
정영훈 1위. 아, 김도현이 그나마 2위.
네, 따라오는데요. 아, 방아차 못 들어가나요?
예.
아, 들어갔어요.
아! 예.
자, 우리 김도현 빼고 올리타가 나왔습니다.
<laughs>
자, 강은서 바짝 따라 붙는데요.
강은서 위험. 네.
정용훈이 뒤에서.
정영훈이 뒤에다 바꿔.
자, 제치나요, 제치나, 제쳤죠, 제쳤죠, 바로 제쳤죠. 자, 3등까지 치고 올라옵니다. 정용훈 빼서 2등까지.
와, 2등 정용훈.
야, 미쳤어요, 정용훈.
네. 자, 이제 1위, 1위 김도현 빨리 가, 김도현. 아, 마음이 급해, 마음이.
자, 김도현. 네, 불안하죠, 불안하죠, 불안하죠.
네.
뒤에 정용훈이거든요.
야, 자, 샤, 와.
자, 갑니다, 정용훈. 자, 아, 그래도 김도현이 1위를 차지하는 모습.
네. 네, 본인 소개.
네, 안녕하세요. 정보통신공학과 2학년으로 재학 중인 정용훈이라고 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네, 그럼 지금부터 2020 e스포츠 인덕대첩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상식을 도와주실 우리 윤여성 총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오늘 e스포츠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대회를 또 중심으로 해서 우리 대학교에서도 앞으로 e스포츠 산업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갖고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2등 10만 원의 우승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0 e스포츠 인덕대첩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국민 MC를 꿈꾸는 청년 MC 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